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산타페 TM 차량이 한 대 들어왔습니다. 방금 들어오셨는데 우리 저 옆에 고객님은 옆에 서 계시고, 근데 지금 차 연식과 키로수를 알 수 있을까요, 혹시?
18년식이고요.
아, 네네.
한 지금 10만 정도 탔습니다.
아, 10만 킬로 정도 탔고요.
네.
좀 많이 탔네요.
네네.
연수 비해서 많이 탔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제가 이렇게 좀 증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고객님께 대충 그 어떤 사연에 대해서, 이 차가 어떤 사연에서 어떻게 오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들어볼게요.
예, 예.
자, 고객님, 반가운데 이거 <laughs> 이게 증세가 어떻게 지금 되는 거죠?
지금 이게 차가 1500 RPM에서 2000 정도 갈 때 차량 내부에서 소음이 운전석에서 엄청 심하게 들리는 현상입니다.
네. 아, 그 소음이라 하면 어떤 소리 대충 이렇게
플라스틱이 약간 떨리는 소리? 이런 소리가 들리죠.
따라라 이렇게 따라라 뭐 떨리는 소리처럼, 아, 플라스틱이 서로 이렇게 부딪힌 것처럼 따라라 이렇게, 뭔지 알겠어요.
예, 맞습니다. 네네. 네.
근데 이제 이런 증세 때문에 많이 호소하는 분들이 또 대다수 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 이제 이렇게 정비하다 보면 가끔 이런 분들 오시는데, 어찌 보면 너무 간단한 그런 상황인데도 그걸 발견을 못하고 굉장히 애를 먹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예, 네. 자, 차로 한번 가볼게요. 자, 차를 탔습니다. 자, 시동을 일단 걸고, 자, 문을 닫아볼게요. 차 문을 닫고, 야, 98,000. 예, 괜찮아요. 98,000. 자, 아, 소리가 나네요. 아르, 그, 뭐지? 뭔가, 우리, 뭐라 하죠? 태핏 소리도 아니고, 그 약간, 그 때린 듯한 뭔가 이렇게, 플라스틱의 어떤 볼펜, 우리 볼펜, 모나미 볼펜 같은 거, 그냥 그런 거 가지고 딱딱한 책상을 때리는 듯한 그런 소리가 들려요. 자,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자, 나죠. 나죠. 자, 제가 자, 드라이브를 넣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넣었죠? 넣은 상태에서 이제 스톨, 일명 이제 스톨 테스터라고 하는데, 예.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안 나죠? 자, 제가 자, 후진, 이제 후진 넣습니다. 자, 후진 넣고, 자, 기어를 넣으니까 그 소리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냥 밟았을 때는, 자, 봐보세요. 자, 이렇게 소리가 크게 나요. 근데 지금 이것이 어찌 보면 대시보드, 이 대시보드 안에서 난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여지껏 이렇게 이제 이런 증세를 잡아오는 과정에 제가 많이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 팁을 알려드릴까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는데, 자, 일단은 고객님께 한번 차로 한번 타시라 하고 제가 차를 올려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객님, 자, 차에 한번 타십시오.
네.
탑승하고 일단 악셀을 제가 한번 밟아주세요.
네.
그러면 살살 한번 밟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자, 그러고 나서 소리가 들리는지 저한테 말씀을 한번 해주셔요.
네. 예.
그리고 창문을 살짝 우리 이제 둘이 네트워크가 돼야 되니까 살짝, 예, 이제 그 정도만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차 올려볼게요. 자, 차를 자 올려볼게요. 자, 차를 올렸습니다. 자, 여기 있죠. 제가 정답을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뭐랄까 안에서 뭔가 때린 듯이 소리가 난다 그러면 이런 그 대시보드 쪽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닫고 있는 이런 연료 호스나 브레이크 파이프, 이제 뭐 진공 호스도 뭐 포함이 되는데 약간 딱딱한 그런 어떤 이런 클램프 같은 거 있죠. 연료 호스를 잡고 있는 이런 것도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근데 유격이 있는지 좀 확인하고. 근데 제가 잠깐만요. 잠깐.
유난히 흔들리고 있는 부분을 목격을 했습니다. 이 친구죠, 이 친구. 지금 천천히 움직인 것 같이 보이는데 화면상에는 지금 엄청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 이 친구죠, 이 친구. 고정이 돼 있어야 될 부분이 이렇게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어요. 자, 시동을 한번 꺼주시겠어요? 자, 시동 껐죠? 아, 좀 크게, 소리를 크게 하셔요. 자, 어때요? 소리 나죠? 이렇게 가볍게 두들겨 보는 겁니다. 이게 악셀을 밟게 되면 엔진의 진동이 보통 한 1500에서 2000 올라가게 되죠. 악셀을 살짝 밟게 되면. 그럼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 떨림이 심하겠죠? 소리 나죠? 이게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겁니다. 이 소리가 결국은. 자, 고객님, 안에서 아까 그와 비슷한 소리가 난가요?
예, 소리 납니다.
나죠? 이거 똑같이 나죠? 그죠? 자, 일단은 다시 시동을 걸고 그 악셀을 아까 침에 소리가 한 1500 rpm에서 났죠? 그렇게 시동을 걸어서 악셀을 밟아보세요. 그 소리가 나는지 내가 여기서 꽉 잡고 있을게요. 예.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자, 제가 잡아 당기고 있어 볼게요. 해보세요. 난가요? 안 나요? 소리가 안 난다 합니다. 자, 다시 놔볼게요. 이제는 지금 어때요?
안 나요.
안 나죠? 지금 제가 그 부분을 쉽게 말해서 사정없이 당겨놨거든요. 지금 소리 안 나죠?
네, 소리 안 납니다.
다시 한번 악셀을 살짝 그 창문을 올리시고 악셀을 밟아주면서 한번 이렇게 소리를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소리 납니다.
지금은 나죠? 지금은 제가 손을 이렇게 짠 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부분만 고정을 시키면 소리가 안 날 것 같아요. 제가 자, 사주님 잠깐 시동을 끄십시오. 소리가 나는 부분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차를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자, 됐어요. 자, 내려오시고 본네트를 한번 살짝 열어주시고, 자, 이 소리 때문에 아주 미칠 뻔 하셨답니다. 미칠 뻔 하셨는데, 자, 결국은, 자, 밑에 그 랜턴 보이시죠? 랜턴을 제가 비춰놨는데, 여기 있죠, 여기.
예. 예, 예.
차주님, 이게 연료 호스예요.
예, 예.
연료 호스가 약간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떤 PVC 그런 재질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쭉 따라가 보면 저기 중간 지점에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스태프가 있어요.
네. 예, 예.
이 부분이, 이 고정시켜 준 이 스태프 부분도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헐겁습니다. 굉장히 많이 놀아요.
예.
그러면 악셀을 밟게 되면, 안녕하세요. 예, 악셀을 밟게 되면 이게 그 유격 때문에 다 떠는 거죠. 그 소리가 저기서 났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저것을 조금 머리를 써서, 저거는 뭐 기술이 필요하지 않고 누구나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예. 예. 네네.
이 부분을 자, 머리를 써서 제가 케이블 타이로 꽉 묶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아무튼 제가 다시 차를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그 원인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차를 올렸습니다. 자, 고객님 잠깐 와보세요. 여기 있죠.
네.
이거 호수.
아, 예, 예.
자, 이와 같이 바로 위에 쭉 따라가 보면 이 중간 지점 있죠.
네, 하나 더 있어요.
예, 여기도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굉장히 헐거워요.
아, 예.
제가 사정없이 잡아 당겨 버렸더니 지금 좀 약간 덜 움직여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악셀을 이렇게 이제 밟으라 할 때 제가 이렇게 사정없이 당겨 놓은 상태에서 당기고 있으면서 악셀에다 밟으라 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소리가, 내가 물어보니까 소리가 금방 안 나신다 했잖아요. 예.
예.
이걸 제가 이렇게 어떤 그 뭐랄까 꽉 잡아 당기면 그 헐거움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거 아닙니까? 떨림이.
네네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테스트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고정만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자, 뭔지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어떻게 고정시키면 좋을까요? 고객님. <laughs> 케이블 타이로 이제 여기다가 어떤 스펀지 같은 걸 덧대 가지고 케이블 타이를 여기다가 찡겨 가지고 이 부분 있죠?
케이블 타이. 예. 예.
이 부분을 사이에다 여기다가 스펀지 같은 걸 찡겨 가지고 케이블 타이로 안 빠지게 묶어버리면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이제 스펀지는 말랑말랑한 재질이다 보니까 <laughs> 이게 이렇게
네.
이게 때리는 것이 덜하겠죠?
네.
아, 이제 그러지 않겠죠? 그렇게 한번 조치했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 한번 저거를 견고한 어떻게 한번 나름대로 머리 써볼게요. 지금 기술이 필요 없는 거죠, 저것은? <laughs> 자, 해볼게요.
예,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잠깐만요. 나와보시고. 그러니까 고객님, 이거 갖고 몇 년을, 기간이 얼마나 저기 했습니까?
예. 지금 거의 3년째, 예, 예, 예.
3년째 일하고 다니신 거예요. 그 서비스는 혹시 안 가보셨어요? 이런 새 차인데도.
여러 군데 가봤는데 일시적으로 한 3일 정도 소리 안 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소리가 똑같이 나더라고요.
예. 그 조치할 때는 소리가 안 나고, 또 원인은 뭐랄까, 100% 이렇게 소리 안 나게
예. 예, 확답도 못 듣고 다른 공업사를 한번 가보라고 해서 계속 여러 군데 가봤는데, 예, 관계,
결국 못 잡고. 그러면 제가 잡은 건가요?
예, 잡으신 거죠.
<laughs> 지금은 나니까 아직 못 잡은 거죠. 제가 조치해 놓고, 자, 보겠습니다.
예, 예.
자, 제가 하나 구해 왔습니다. 이게 스폰지거든요. 스폰지. 말랑말랑하죠. 예, 이렇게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말랑말랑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덧대주게 되면 그게 방지를 하겠죠. 근데 이것을 하려다가 이거는 조금 좀 너무 말캉말캉해서 안 될 것 같고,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 친구를 좀 오려다가 예쁘게 좀 오려다가 저기다 덧대서 제가 그 따다닥 소리를 자, 안 나게 해볼게요. 자, 제가 칼을 이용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잘라봤어요. 뭐 삼각형 형식이죠. 이렇게 잘라서, 자, 봐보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끼워 넣었어요. 예, 그랬더니 꼼짝을 안 해요. 꼼짝을 안 하는데, 이대로 놔두면 다시 빠지겠죠. 케이블 타이 이런 걸로다가 제가 이렇게 잘 묶어 볼게요. 자, 묶어 놓고 볼게요. 이거는 카메라로 절대 잡고 못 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케이블 타이죠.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해서 묶었습니다. 그래놓고 쫙 이렇게 당겨주죠. 아, 좋아. 위에도, 저 위쪽도 한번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밑에만 하면 안 되니까. 자, 어때요? 제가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X자로 야무지게 맸습니다. 꼼짝을 안 하죠? 꼼짝을 안 합니다. 아, 이 정도면 소리가 안 날 것 같아요. 아이고. 아, 틈바구니에서 몸살을 좀 했는데, 다시 봐도 잘 됐어요. 다시 봐도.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아직 유격이 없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항상 의심해 봐야 돼요. 연료 호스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스탬프, 이제 이런 부분에서 많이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가끔은 이런 뭐 케이블 있죠. 예전에는 이렇게 악셀 케이블이나 클러치 케이블, 뭐 이렇게 기어 케이블 이런 데서 다른 뭐 배선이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뭐 브레이크 파이프라든가 이런 데가 미세 닳아요. 이렇게 닳아가지고 엔진의 어떤 진동 때문에 소리를 유발시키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있어요. 이것만 잘 유념하신다면 잡소리는 문제없이 잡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차주님, 옆에서 계속 보셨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네. 제가 3년 동안 고생했는데 잡힌 것 같아서 너무
조금 전에도 어디 다른 분 뭐 유튜브 보신 것 같은데 그분도 설명만 하고 못 잡았죠.
네, 뭐죠?
근데 저는 이렇게 잡습니다. 예, 저는 말보다 행동이니까, 예, 그거 알고 계시면 좀 <laughs> 좋을 것 같고요.
예. 아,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이제 너무 좋은 것보다도 일단은 이제 내려서 소리가 안 나야 됩니다. 소리가 나버리면 안 되니까. 자, 빠르게 내려볼게요. 자, 차를 지면으로 내리고, 차주님이 이제 잠깐만 같이 하게요. 같이 보게, 같이. 자, 차에 한번 타볼게요. 일단 소리가 나는지, 자, 소리가 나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고객님 한번 걸어보실래요?
네.
자, 아, 땀나. 자, 악셀을 한번 밟아보십시오. 자, 안 나죠?
안 납니다. 예.
안 나죠? 아, 고객님, 파이팅 한번 보시게요.
예. 네.
자, 된 겁니다.
예.
<laughs> 아, 제가 3년 묵은 차층을 제가 내려가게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꼭 안에서 소리가 난 듯, 대시보드 안에서 소리가 난 듯 해도 밖에서 대시보드 쪽으로 이렇게 안쪽이죠. 이제 본네트를 이렇게 열게 되면 안쪽으로 이렇게 뭔가 닿게 돼요. 그러면서 꼭 안에서 난 것처럼 이렇게 착각을 일으키게 만들다 보니까 여러분께서도 그냥 신중하게 진단하실 때 막 이렇게 막 하지 말고 신중하게 이렇게 살펴본 다음에 진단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악셀.
네.
안 나죠?
예, 안 납니다.
조용하죠?
예.
자, 에어컨 틀어놓고 이제, 저 밖으로 나가시게 일단.
네.
더워. 자, 자, 전체적으로 차 관리는 잘 된 것 같아요. 고객님 뭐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보셨는데,
네.
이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 해 주신다면?
어,
잡소리는 별거 아니다.
네.
다시 한번 느꼈죠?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아, 비가, 와, 지금 뭐 소나기가 지금 엄청나게 오네요. 자, 이제 이쪽 좀 피하시게요. 아, 바람이 불면서 하니까. 안녕. 자, 이렇게 한번 해보았는데요. 아, 이제 우리 차주님께서 기분 좋게 운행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덥습니다. 아, 건강을 잘 하시고, 제발 코로나가 빨리 이렇게 잠식됐으면 좋겠는데, 네, 그리고 올림픽 우리 선수들, 자, 화이팅을 외치면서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제 이상 있으면 전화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이만 마치겠네요. 감사합니다.